모비스 슈팅 모션 들어갑니다. 삼십육 번 정규덕 이득점. 야, 정규덕 선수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김경훈 이득점. 나이스 플레이. 김경훈 선수 이득점. 김일현 터치아웃. 현대모비스 볼 엔드라인에 엔드라인을 밟았다는 심판의 판정입니다. 삼십육 번 정규덕 파울. 백 넘버 이 번 김경훈 개인파울 두 개째. 사이드아웃. 모비스 볼. 전반전 남은 시간 팔 분 사십사 초. 정규덕 박일현이 top에서 했습니다. Top 박일현 터닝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김경훈이 잡아냅니다. 기, 김민철 리바운드, 예. 정규덕이 잡아냅니다. 현대모비스 박일현 이동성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누가 잡느냐? 저, 오호, 정주원 잡자마자 던진 볼이 백보드를 맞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현대 삼일회계법인 김경훈 들어가자고 김민철 공격 리바운드 two point 바스켓 카운트. 김민철 바스켓 카운트. 모비스 이십삼 번 이석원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보너스 one shot 김민철 삼일회계법인 박일현 정주원 코너 삼 점 성공! 이야, 이거 웬일입니까? 벼락 같은 이십삼 번 이석원 선수 삼 점 슛 성공. 김경훈, 김민철 터닝슛 그러나 패스 three second violation. 윤세영 선수의 three second violation이 선언이 됐습니다. 윤세영 남은 시간 칠 분입니다. 칠 분.
현대모비스 볼, 김일현, 이동성, 아, 이거 패스미스. 김경훈, 김민철, 김민철, 파울 그대로 two shot. 삼십삼 번 박일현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박일현 선수 파울 관리해야 됩니다. 예. 선수 교체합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민철, 삼일회계법인 볼, 삼일회계 법인입니다. 김민철. 아, 제일 구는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오늘 슛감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제이 구째 들어가지 않고, 아, 이번에 리바운드 정주원이 잡아냅니다. 자, 박일현이 빠져나오면서 저, 홍창준이 탑했습니다. 파울, 노카운트, 사이드아웃. 삼십일 번 김민철 첫 번째 반칙, 팀파울 두 개. 홍창원 shot clock 오 초. 정주원 삼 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오, 공격 리바운드. 다시 한번 이번에 김민철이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남시간 육 분 구 초. 김경훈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정규두 리바운드. 정주원, 이동성이 볼 컨트롤. 정주원, 홍창준, 이, 볼. Shot clock 팔 초. 정주원, 아하. 정규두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삼일회계법인 삼일회계법인 레이업 block shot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장준호 선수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이 득점. 점수는 이십오 대 이십, 다섯 점 차. 홍창준, 정주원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누가 잡냐? 어, 공격 리바운드 파울 free throw two shot. 십일 번 류강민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지금 누구 파울이었어요? 십일 번? 삼십일 번, 미안합니다. 삼십일 번 김민철 선수 개인 파울 두 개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들어갑니다. 이동성 선수 제일 구가 들어가면서 점수가 이십오 대 이십일. 제이 구째 슈터 violation 노카운트 들어가세요. 슈터 violation입니다. 선수 교체. 모비스 십삼 번 이상목 선수가 들어갑니다. 이상목 선수. 윤세영, 아, 어려운 자세. 김진태가 들어갑니다. 김진태. 삼일회계법인 구펜 파울 사이드아웃. 모비스 백 넘버 오 번 김진태 선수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세 개입니다. 사이드아웃. 나영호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터치. 아, 삼일회계법인 볼. 남시간 사 분 삼십 초. 파울 free throw two shot. Back number 일 번 정주원 선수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팀 파울 네 개. 현대모비스는 팀 파울 상황입니다. 선수 교체합니다. 작전타임 현대모비스. 남은 시간은 사 분 이십삼 초. Free throw two shot 나영우 선수입니다. 나영우 free throw two shot.
제이 구째 홍창준, 정주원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삼일회계법인. 전반전 남은 시간 삼 분 사십칠 초. 김경호, 십칠 번 홍덕영입니다. 홍덕영 삼 점 들어가지 않고 나영우 공격 리바운드 이 득점. 나영우 이 득점.
형이 동성이 형을 밀어내.
파울. 백넘버 육 번 홍, 나영우 개인파울 하나입니다. 팀파울 네 번. 양팀이 모두 팀파울 상황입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윤세영 리바운드. 십 번 중거리 슛 나영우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나영우. 홍창 들어갑니다. 홍창준 두 포인트. 남은 시간 이 분 사십칠 초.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현대모비스.
선수 교체할게요.
현대모비스 볼. Shot clock 오 초. 홍창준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윤세영 계속하세요. 김경호 파울. Free throw two shot. 십삼 번 이상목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선수 들어가세요.
준호 형.
자유투?
네.
Free throw two shot.
제일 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홍창전 오픈 찬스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누가 싸우냐? 예, 삼일회계법인 볼. 삼일회계법인 홍덕영, 김경훈, 홍덕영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터치아웃. 삼일회계법인 볼 선수 교체. 삼일회계법인 백넘버 삼 번 정예환 선수가 들어갑니다. 남시간 일 분 이십 초. 남시간 일 분 십팔 초. 점수는 이십구 대 이십삼, 여섯 점을 삼일회계법인이 앞서갑니다. 중거리슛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김민철. 오늘 김민철 선수는 뭐 던지는 대로 다 들어갑니다. 홍창전 패스아웃 정주원 삼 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공격 리바운드 박성묵 선수 파울 몇 번? 이십칠 번, 아 십칠 번 홍덕영 첫 번째 반칙 팀파울 우리들로 박성묵 선수.
예완아 찾아다녀야 돼. 돌면서.
박성묵 선수 제일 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제이 구째 박성묵 들어갑니다. 남은 시간 오십 점 삼 초. 윤세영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나영의 로페스 마무리는 윤세영이 해줍니다. 남은 시간 삼십이 초. 현대모비스 볼 점수는 삼십삼 대 이십사, 아홉 점 차. 정주원 top에 올라 중거리 슛 block shot 나영호. 어이, 대단한 점프력입니다. 지금 뭐 거의 제대로 날아가는 걸 중간에 차단합니다. 나영우.
모비스 홍창준, 박성묵. 오, 다시 한번 block shot 나영호. 두 개 block shot, 완전히 배구 완, 강 스파이크였습니다. 강 스파이크 나영호. 오호, 점프력이 뭐 이게 엄청납니다. 나영호 선수. 이동성, 홍창준 다시 한번 block shot. 그러나 shot clock violation. 삼일회계법인 볼. 오호요. 삼일회계법인 나영호 선수. 남자 칠 초 들어갑니다. 나영호 이 득점. 전반전 타임아웃. 점수는 삼십오 대 이십사, 열한 점을 삼일회계법인이 앞서갑니다.